여러분, 샌드위치가 사실 도박 때문에 만들어졌다는 거 아시나요?
음.
영국의 존 몬테규, 일명 제사 대 샌드위치 백작. 이분 사실 소문난 트럼프 카드 중독자였거든요. 아침에 눈 뜨자마자 트럼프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인데 당연히 밥 먹을 시간도 너무 아깝다고 생각한 거죠. 그래서 카드를 손에 쥔 채로 고기랑 채소를 빵에 끼워 먹었는데 이걸 본 사람들이 나도 샌드위치랑 같은 걸로 줘! 라고 하면서 그렇게 이름이 굳어졌대요. 근데 잠깐 잠깐. 사실 이건 좀 억울한 루머일 수도 있긴 해요. 왜냐면 백작은 해군 제일 해군경, 그러니까 해군 총괄직을 맡은 엄청난 워커홀릭이었다고 하거든요. 도박이 아니라 일하느라 바빠서 만든 효율템이었다라는 썰도 있다는데 뭐 어쨌든 이 맛잘알 백작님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행복한 거 아니겠어요? 아, 그리고 듣기로 제가 미국에서 엄청 좋아했던 샌드위치 브랜드 Earl of Sandwich가 한국에도 있더라고요. 백작의 이름을 딴 메뉴가 궁금하다면 도전 한번 해보시는 것도. 음식 한 입, 스토리 한 입. 오늘도 tasty tale 하세요.